독학 일본어 초급 4, 오늘은 なくなる를 배워볼게요. 자, 사실 なくなる라는 동사가 따로 있긴 하지만 오늘 우리 그거 아니고 전에 배웠던 ようになる 요거랑 맥락으로 같이 배워볼 거예요. 자, ようになる 하게끔 되다, 하게 되다. 그쵸? 자, 근데 요거 부정으로 만들면 조금 우리가 주의할 필요가 있다 했어요. 자, 복습이에요, 여러분. 기억이 나셔야 돼요. 혹시 기억이 잘 안 나시면 뭐 전에 거 또 보고 오시면 돼요. 友達と会わないようになりました. 해석하면 그냥 딱 보고 해석하면 뭐 이렇게 친구와 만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뭐 의미 전달도 될 수 있어요. 근데 일본 사람들이 좀 잘 안 써요. 좀 낯설어요. 이렇게 ようになる에는 부정을 잘 안 붙이고 근데 대신 같은 뜻으로 이렇게 쓴다 그랬죠. 友達と会わなくなりました. 이렇게. 그쵸? ない,会わない 그게 뒤에 なる를 만나면서 く로 바뀐 거죠. 이렇게만 보면 참 심플해 보이는데 내 입 밖으로 꺼내는 건 꽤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연습을 철저하게 할 거예요. 자, 구조를 보시면 우리 알다시피 ない 뒤에 なる가 붙었죠. 자, 근데 なる가 붙었을 때 이 앞에 있는 ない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 그게 일본어의 특징이죠. なくなる,ないなる 하면 의미 전달 안 돼요. 못 알아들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 예문을 보시면 ゲームをしなくなりました. 자, 처음에 너무 재밌어서 현질을 조금 하고 나니까 사실 제 유튜브 구독자 연령층이 좀 높긴 하기 때문에 자, 설명드리자면 현질, 즉 게임 안에서 돈을 써봤어요. 뭐 아이템을 사든 뭘 하든 사실 전 해본 적은 없어요. 아무튼 그래서 현질을 그 현금 지불하는 그 행동을 해보고 나니까 좀 돈이 아깝잖아요. 그쵸? 정신을 차리고 나니까. 그래서 ゲームをしなくなりました. 해석하면 게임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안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しない 뒤에 なる가 붙어서 しなくなりました. 헷갈리시면 연습 계속 하시면 돼요. 머릿속으로 잠깐만 부정형 어떻게 만들고 뭐 なる가 오고 이런 거 계산할 시간은 없어요. 그냥 본능적으로 나와야 돼요. 자, 社会人 사회인이죠. 社会人になってからはアニメを見なくなりました. 자, 지금 사회 초년생. 원래 아니메를 엄청 좋아했는데 그럴 시간이 없겠죠. 여러 가지 업무 때문에 적응도 해야 되고 社会人になってからはアニメを見なくなりました. 자, 해석하면 사회인이 된 후로는 애니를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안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재밌지 않아서 안 봤을 수 있어요. 근데 또 시간이 없어서 못 보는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てから 이거 옛날에 배웠죠? 요것도 기억해 주세요. 자, 요것도 많이 쓰는 표현. 交通事故で怪我をして歩けなくなりました。交通事故 장음 처리. 怪我をして怪我 자체도 명사고 怪我をする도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자, 해석하면 교통사고로 다쳐서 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걷다 歩く 가능형 붙이면 歩ける 부정하면 歩けない 거기에 なる가 들어온 거 歩けなくなりました. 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交通事故 교통사고 怪我는 이 자체로 뭐 상처 이런 명사도 되지만 怪我をする 하면 다치다, 상처를 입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해요. 자, 모르셨으면 다 가져가시면 돼요. 좌절하기 없기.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자, 갑자기 기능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까지 작동이 잘 되던 물건인데 갑자기 기능이 멈춘 거예요. 이런 뉘앙스. 자, 갑자기 突然. 이거는 한자 보시면 돌연. 한국말도 돌연 이런 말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조금 어려운 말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갑자기 이렇게 썼어요, 여러분. 갑자기 突然. 기능은 한자어예요. 機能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しなくなりました. 그쵸? 기능, 機能. 그 어제 할 때 昨日랑은 달라요. 突然. 좀 쉬세요, 여러분. 이거 연달아 말하면 안 돼요. 突然機能しなくなりました. 자, 어른이 된 후로는 놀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 유흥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 그냥 동사 놀다 그거 쓸 거예요. 자, 어른이 된 후로는 아까 그림 있는 예문에 나왔었죠? 그 복습. 어른이 되다 그 이후로는 이런 식으로. 자, 어른은 大人. 반대말은 子供. 자, 大人になってからは大人になる. 거기에 てから 그리고 は까지. 大人になってからは 놀지 않게 되었습니다. 遊ぶ 써볼게요. 遊ばなくなりました。大人になってからは遊ばなくなりました。 자, 가족과 일절 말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가족과 일절, 일절까지 해볼게요, 여러분. 家族と一切. 이거 한자어 그대로 일절, 家族と一切 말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떤 동사? 話す를 선택해야 되겠죠? 자, 家族と一切話さなくなりました. 이렇게. 이유 아니에요, 여러분. 話す 선택하셔야 돼요. 話さなくなりました. 자, 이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여러분. 이용을 안 하게 되었다는 게 아니고 할 수 없다. 즉, 가능형 붙여볼게요. 이용, 利用. 할 수 없다. 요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 반드시 できない. 그쵸? 근데 できない 그냥 오면 안 되고, 자, 利用できなくなりました. く를 절대 잊지 마세요. 자, 利用できなくなりました. 만일 이 가능형 안 붙이면 利用しなくなりました. 이용을 안 하게 된 거예요. 거기 별로라서 안 가. 이런 뉘앙스라면 이건 できない이기 때문에 뭔가 멤버십 카드를 잃어버려서 아니면 이제 나는 안 받아줘서 뭐 이런 뉘앙스죠. 뉘앙스가 달라져요. 자, 옛날보다 영어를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옛날에 영어를 잘했겠죠. 뭐 유학을 갔다던가. 근데 오래 안 쓰다 보니까 옛날보다는 좀 못하게 되었다. 이런 뉘앙스. 언어라는 게 참 그래요, 여러분. 자, 옛날보다. 이거 먼저 만들게요. 昔より, より까지. 昔より. 자, 영어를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는데 특히 한국 분들이 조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부분, 한국말 보시면 영어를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영어를, 르를 밖에 안 들어와요. 그쵸? 대부분. 근데 일본 사람들은 가도 가능하긴 해요. 가능형에서는 사실 가가 조금 더 많이 들어오죠. 그런다고 오를 써서 틀린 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정말 완전 이상한 조사를 붙이지 않는 한, 뭐 여기다가 英語に 막 に 같은 거, 英語で 이런 걸 넣지 않는 이상 괜찮아요, 여러분. 자, 英語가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말을 안 하는 게 아니고 가능형까지 넣어야 되겠죠? 자, 話す니까 어떻게? 話せる. 그거 바꿔보세요. 英語が話せなくなりました。話す,話せる. 거기에 話せなくなりました。英語話せなくなりました。 가능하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자, 전차가 멈춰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전차는 직역이긴 한데 우리가 일본 갔을 때 뭐 지하철도 있고 JR도 있고, 근데 이 전차는 뭐였죠? 지상에서 다니는 거. 그러니까 대부분이 물론 중간에 뭐 지하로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바깥에 다니는 그 지하철 같은 게 電車, 전차죠. 자, 그게 멈췄어요. 특히 지진 같은 거 났을 때. 자, 멈추다 止まる 써볼게요. 電車が止まって. 그쵸? 멈춘 거예요. 電車が止まって. 지진 같은 게 발생하면 신칸센, 지하철 뭐 이런 거 다 멈추죠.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걸어서 돌아가요. 막 2시간, 3시간이 걸리든. 자, 우리는 생각하죠. 아니, 택시를 잡으면 되지 않나? 다 그 지하철에서 나온 사람들 다 탈 수 있나요? 못하죠. 그러니까 결국 걸어서 돌아가거나 아니면 못 돌아가거나. 그쵸? 요것도 가능형 쓰셔야 돼요. 돌아갈 수 없다. 돌아가다, 帰る. 근데 가능형 붙여보세요, 여러분.
帰れなくなりました. れ, れ가 있어요, 여러분. 帰られる 아니에요, 여러분. 帰れる, 예, れる 그룹이니까 帰れる 거기에 부정 붙이면 帰れない. 결국 帰れなくなりました. 이런 구조가 된 거 헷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 좌절하지 마세요. 일본어가 싫어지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싫어지기 전까지만, 싫어지기 직전까지 공부하세요, 여러분. 싫어지면 안 되니까. 電車が止まって帰れなくなりました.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팁을 드리자면 일본어가 좀 싫어지면 되게 재밌는 애니메이션이나 되게 재밌는 드라마를 찾으세요. 그걸 보고 나면 일본어가 조금은 그래도 다시 좀 좋아지거든요. 내가 일본어를 배우게 된 계기, 다들 그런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계기를 떠올려 보면, 그런 초심을 떠올려 보면 훨씬 힐링이 되실 거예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